구독, 좋아요, 푸시청 감사합니다. 병원에 가는 날하고 어, 수술이 끝나고 퇴원할 때 쓸 모자를 하나 구입하려고 하는데 없더라고요. 제가 하나 사온 게 있는데 너무 작아서 이상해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원래 있던 실을 좀 뒤져가지고 모자를 하나 뜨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떴고요. 이걸 지금 오늘 내로 이제 뜨려고 해요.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오 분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만큼 떴습니다. 시간이 어, 여섯 시 십오 분 전인데요. 중간에 한번 떴다가 너무 울어서 풀어버리는 바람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지금 아홉 시가 못 된 시간입니다. 모자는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요. 무늬가 들어갔고, 음, 이렇게, 이렇게 제일 긴 데서 이렇게 찍으면 아이고, <laughs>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제 나옵니다. 조금 당기면 얼마나 될까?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생각 떠, 뜨고 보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머리통에서 이렇게 좀 길게 나와요. 제 생각엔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좀 볼록하잖아요. 볼록하지 않고 조금 중절모처럼 이렇게 나왔으면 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병원에서 뭐 언제 착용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뭐 암 환자용 두건 뭐 이런 것들로 어디 뭐 아마존이나 이렇게 판다고 하는데 제가 그냥 한번 떠봤습니다. 다섯 시부터 떴으니까 네 시간이 못 미쳤고 중간에 제가 <laughs> 배고파서 밥도 먹었고 해서 어, 네 시간이 안 되는 시간에 떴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완성한 모자 있잖아요. 예. 이틀 전에 완성했고요. 아까하고 다른 스타일로 또 하나를 완성했습니다. 빵모자 스타일이죠. 이런 모자를 하나 완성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모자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. 이거를 만들다 보니까 모자를 떠서 팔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